우리는 서울구치소를 들어가서 강제로라도, 왜 국민초항권이 최고의 권위니까 대통령을 서울구치소에서 모셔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울구치소를 들어가서 강제로라도, 왜 국민초항권이 최고의 권위니까 대통령을 서울구치소에서 모셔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자, 지금 서부지법 폭동 사태에 대한 그 엄정, 엄정 처벌 기류가 계속 커지고 있다 보니까 전광훈 씨 측의 태도 변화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
참고로 어제 저희가 보도했었죠. 자, 이가혁 기자라고 지금 일부 극우 세력들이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는 저 가운데 있는 저 남성 이모 씨인데, 이모 씨가 알고 보니까 그 판사실을 문 걷어찼던 저 이모 씨가 전광훈 교회의 전도사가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지금 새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자 이 사랑제일교회 측에서는 이 이모 씨는 자신의 교회에서 공식적인 직책이나 어떤 역할도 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 교회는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어떤 조직적으로 유도하저, 유도하거나 개입한 적이 없다고도 밝혔습니다.
문제가 커지니까 이제 와서 선긋기 하려는 모습이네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전광훈 씨는 그동안 선동 발언을 많이 했죠.
그렇죠.
그래놓고 이제 와서 문제가 없다, 내 탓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좀 책임이 없다, 무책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선동 발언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는 서울구치소를 들어가서 강제로라도, 왜 국민초항권이 최고의 권위니까 대통령을 서울구치소에서 모셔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모 씨도 그 사랑제일교회의 어떤 직책자 여부와 상관없이 그동안 극우 발언들을 많이 쏟아냈기 때문에 전광훈 씨의 영향을 받은 게 아니냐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자, 말 나온 김에 전 씨도 앞서서 자기가 트럼프 취임식에 참석해서 윤 대통령의 상황에 대해서 전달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현재 이 전 씨 진짜 갔는지, 가서 취임식에 참석했는지 또 누구를 만났는지 여부 아직까지 확인 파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역시 이번 배후 논란에 굉장히 선긋기 하는 모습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폭동선동 배후로 의심받고 있는 논란이 됐던 윤상현 의원 여전히 지금 미국에 가 있는데 실제로 어제 강남경찰서장에게 전화를 했다는 사실이 드러나서 또 논란이 되고 있죠.
네.
자, 이에 대해서 국민의힘 지도부에서는 무슨 문제냐, 그 정도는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들어보시죠.
그 정도는 국회의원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압력을 가하거나 거기에 무슨 힘자랑을 한 거 아니기 때문에 국회의원은 뭐 언제든지 어려운 국민의 입장에 편에 서서 그 사람의 입장을 대변할 수 있다고.
법원 폭동 사태를 벌인 극렬 지지자들에 대해서 검찰이 무더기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수십 명이 구속기로에 섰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구속심사 과정에서 젊은 세대의 집회 문화를 체험하러 왔다거나 산책하다 우연히 지나갔다는 식으로 변명하고 발뺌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임예은 기자입니다.
법원 일 층 현관을 막는 경찰을 향해 극렬 지지자들이 몰려듭니다. 수많은 인파가 밀어내는 힘을 버티지 못했고 얼마 안가 경찰의 마지막 저지선이 무너집니다. 순식간에 법원 유리창을 깨고 내부로 들어가더니 판사 집무실을 뒤지고 곳곳을 돌아다니며 집기를 부숩니다. 지난 십구 일 새벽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된 직후 서부지법의 모습입니다. 법원 밖에서도 폭력은 이어졌습니다. 법원을 나가는 공수처 차량을 둘러싸 흔들고 내려치기도 했습니다. 아, 경찰은 지난 주말 서부지법 안팎에서 불법 행위를 한 여든여섯 명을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서울 서부지검은 이 가운데 폭동에 가담한 마흔여섯 명 전원을 포함한 예순세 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어제 먼저 영장실질심사를 받은 피의자 다섯 명은 산책을 하다 마침 근처를 지나갔다. 대구에서 교회 교인과 광화문에 갔다가 사람이 없어 서부지법에 갔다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또 젊은 세대들의 집회 문화가 어떤지 체험해보러 온 것이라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을 폭행한 사실을 아예 인정하지 않거나 적극적으로 가담하지 않았다며 발뺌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나머지 쉰여덟 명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진행 중입니다. 경찰은 추가로 칠 층 판사실 출입문을 부순 한 명을 긴급 체포했고 법원 안에 들어간 두 명이 자수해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